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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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다시 한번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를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십시오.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네, 우리 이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 아름다운 동행, 정권교체의 큰 동행을 함께 우리 윤석열 후보, 안철수 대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이천 시민 여러분, 지금 안철수 대표께서는 흰 옷을 입고 계시는데요. 선거법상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 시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우리 안철수 대표께서 저와 함께 더 나은 나라를 위해 함께 진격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 대표님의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먼저 들어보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 단일화를 결심한 안철수입니다. 현 정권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청년들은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집을 살 수가 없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닫습니다. 거기에다 공정과 상식 모두 파괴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이 정권은 불공정, 내로남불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고통들을 서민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기를 초래한 정권은 위기를 극복할 수 없다. 그것이 정권 교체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동의하시죠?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우리 모두가 바라는 더 좋은 대한민국 만들 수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 상징이 뭡니까? 바로 공정과 상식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저 안철수의 통합과 미래가 합치면 더 좋은 대한민국 만들 수 있습니다. 구호를 이렇게 바꾸시죠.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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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신 이천 시민 여러분들이 기호 2번 윤석열 후보 뽑아주신다면 반드시 정권교체 그리고 더 좋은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정말 혼신의 힘 바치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바람을 날찬데 이렇게 많은 분이 나오셔서 저를 격려해주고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 뜻이 바로 정권 교체에서 부패하고 무능하고 오만한 정권 갈아치우라는 것이죠. 이 민주당 정권 5년간의 그 망가진 정책과 국민을 얼마나 고통으로 힘들게 했는지 일일이 나열하지 않아도 여러분 다 설명이 필요 없죠? 이게 바로 시대에 뒤처진 처지는 운동권 이념에서 헤어나지 못한 패거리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의 국정을 장악해서 요리를 했기 때문에 벌어진 결과입니다, 여러분. 정상이 아니고 상식이 아니고 억지입니다, 여러분. 이 정권의 소득 주도 성장이니 다 보셨죠? 수레가 말을 끈다는 것이 억지 아닙니까? 우리 임금 노동자가 약 2,500만이 있습니다. 그 중에 겨우 100만을 조금 넘는 노동자를 대표하는 강성 노조와 손잡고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정권이 되겠습니까?
노동의 가치와 노동자의 권익을 존중하기 위해서도 그들의 일터인 기업도 함께 성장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야 노동자가 더 좋은 여건하에서 더 많은 보수를 받고 자기 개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부라는 것은 늘 균형을 잡고 상식에 입각해서 노동자의 권익과 기업의 성장을 다 함께 배려하는 것이 정상적인 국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저 코로나로 광화문에 사람 몇십 명만 모여도 대번에 방역지침 위반이라고 형사 입건하고 하면서 저 광화문에 모인 강성노조 수천 명은 그냥 놔두죠. 단속 안 하고. 얼마 전에 파리바게뜨 빵을 나르던 그 운전기사를 이 강성노조 사람들이 차 세우고 폭행하고 인치 가했는데 이 사람들 구속됐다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이 정부가 정상이 아닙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이 자유민주국가 아닙니까? 이 정부는 고작 4%에 그것도 재벌기업, 대기업에 근무하는 그런 노동자의 편만 드는 정부입니다. 그러면서 또 기업가는 또 범죄시합니다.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뻔뻔한 모순입니까, 이게? 우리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됩니다. 국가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이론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상식에 입각해서 굴러가고 국정이 운영되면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잘 사는 나라 보십시오. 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와 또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는 사회 안전망과 이런 거 만들어서 성장과 복지가 잘 선순환해 나가지 않습니까? 여기에 무슨 철진한 운동권, 혁명, 이론, 이념이 필요합니까? 건전한 상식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이상의 이런 이념과 억지는 우리나라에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건전한 상식과 누구나 힘이 있는 사람이나 약자나 누구에게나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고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법이 적용이 되면 우리 부지런하고 머리 좋고 교육열 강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못 살 수 있습니까? 기회에 강한, 위기에 강한 유능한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위기 누가 만들었습니까? 국민이 자초했습니까? 민주당 정권이 만들었습니까? 민주당 대통령 후보도 이 상황이 위기라고 진단하는 거 보면 민주당 정권이 이렇게 위기를 만들었으면 책임지고 바꾸는 게 맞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저와 함께 더 좋은 나라를 위해 진격할 우리 안철수 대표를 한번 연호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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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에 잘 사는 선진국들과 똑같이 우리가 상식을 잊지 않으면 됩니다. 어디 가서 억지 쓰면 안 됩니다. 맞죠? 잘 사는 나라들, 선진국의 총리, 수상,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가 지금 위기라고 하면서 자기가 유능한 경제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 봤습니까? 없습니다. 경제는 지도자가 뭐 경제 안다고 국민의 삶이 나아지는 게 아닙니다. 경제라고 하는 것은 국민 모두가, 기업가와 노동자와 모두가 함께 노력해서 일구는 것이지 지도자가 뭐 좀 안다고 택도 없습니다. 오로지 지도자는 그 나라의 공정이 물흐르듯이 흐르고 또 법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이 되고 또 민간과 기업이 할 수 없는 오로지 정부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골라서 기업이 일터를 많이 만들 수 있게끔 그 여건만 조성해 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천에도 많은 기업과 자본이 돈 싸들고 투자하러 들어옵니다. 우리나라 기업인들 공장 다 외국에 갖고 나갔죠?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 억지 쓰는 정부와 싸우기 귀찮아서 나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나라들은 외국에 나간 기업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업 안 들어옵니다. 억지 쓰는 사람과 같이 사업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저 뭐 대장동 얘기 안 해도 다 아시겠지만 저게 누구 돈입니까? 김만배 일당이 1조 원 가까이 빼먹은 저 돈이 누구 돈입니까? 저 돈, 저거 성남 시민의 돈이고 국민의 돈이면 저 돈 가지고 임대주택 많이 지어서 서민들, 청년들 좀 싸게 들어가서 살게 하면 안 됩니까? 저거를 저 만배 일당에게 다 먹게 해야 됩니까? 무슨 놈의 얼어 죽을 기본주택 운운합니까? 임대주택 100만 채 말도 안 되는 얘기 여러분 믿습니까 이걸?
윤석열!
우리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더 이상 속지 마십시다. 네. 이 강성노조 핵심 지지층 한 줌에 4% 지지층만 갖고 있으면 이 사람들이 온라인, 인터넷, 사이버 공간에 들어가서 오만 여론 조작하고 마타도하고 이렇게 해서 국민 기반해갖고 자기들하고 손잡은 저 파거리 정치권들이 권력 잡고 연장하고 이권 나눠먹고 부패하고 이거 더 이상 쳐다보지 맙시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이고 머슴에 불과한 자들입니다. 이런 무도한 자들 이번에 심판하셔서 갈아치워 주십시오, 여러분.
이번 선거는 5년마다 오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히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과 이재명 민주당의 부정부패 세력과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사느냐 죽느냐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숨쉬느냐 사라지느냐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저와 국민의힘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우리 안철수 대표와 국민의당과 합당해서 저희의 외연을 더 넓히고 가치와 철학을 더 넓혀서 더 넓은 국민들의 의견을 겸허히 수용해서 더 멋진 나라 만들고 국민 여러분 잘 모시겠습니다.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그리고 민주당의 저 무도한 세력 때문에 길을 펴지 못하는 민주당의 양식 있는 정치인들과도 협치해서 국민 통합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을 네 편, 내 편, 핵심 지지층이니 뭐니 이런 거로 가르지 않고 국민 전체를 위한 정책과 법과 예산을 만들어 국민 여러분을 주인으로 제대로 받들겠습니다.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정부는 국민에게 정직한 정부, 그리고 저 윤석열은 국민 여러분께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안철수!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이 함성과 격려, 저 윤석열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네! 우리 이천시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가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기울어진 대한민국, 미쳐버리는 대한민국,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가 함께 만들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에게 큰 함성과 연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이제는 바꿀 때입니다.
우리
바꾸는 국민의 선택 1호 2번
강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네, 지금 인천에서 태어난 아기가 선생과 도예를 인천에서 미래를 열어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린 자녀가 장미꽃을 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에게 장미꽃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대표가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단일화된 힘으로 정의로운 대한민국 만들어내겠습니다. 윤석열을 하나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해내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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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윤석열!
네, 이천 시민 여러분, 우리 윤석열 후보는 이렇게 이천 시민 여러분께 인사를 하고 이 자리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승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이 해내겠습니다. 윤석열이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이천 시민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전투표 시간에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힘을 주십시오.
윤석열 후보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십시오.
우리 안철수 대표에게도 힘을 주십시오.
이천 시민 여러분을 믿고 이곳을 떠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사전투표 시간에 여러분 꼭 기호 2번 윤석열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